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명사의 영어 어록 오늘의 주제 힐링, 치유 이거 가져왔어요. 제목을 진짜 세월이 약이야 라고 붙여봤는데요. 우리 대중가요 노래 가사 있잖아요. 세월이 약이겠지요. 여기 지금 Attitude is a choice라고 이런 그 말씀을 하신 로이 베넷 국회의원인데요. 이분이 어떠한 또 말씀을 하셨나 우리 힐링에 대한 명사의 어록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사진을 보니까 마음속에 감옥 같은 거를 두고 사는 마음의 병이 있는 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시계도 있고요. Time heals all wounds. 여기 단어를 보면 heal이 치유하다, wound, 상처예요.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한다 라고 마침표가 있으면 보통 평서문인데 이 구조는 의문문이 아니지만 물음표를 붙이고 억양을 올려주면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준다고 하고 묻게 되는 아주 강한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죠. Time doesn't heal emotional pain. 시간은, 세월은 감정적인 그 고통, 아픔은 치료하지 않는다. Emotional, emotion 하면 감정, emotional. 감정적인 상처는 고통, pain. 이거는 시간이 흐른다고 이것이 치유되는 게 아니다. You need to learn. 당신은 배울 필요가 있다. How to let it go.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 우리 겨울만 되면 나오는 Let it go, let it go 그 노래 가사처럼 let go 하면은 무엇 무엇을 그냥 버리다, 생각, 어떠한 그 자기 마음에 품었던 것들 이거 툭툭 털어버리는 거를 그냥 내보내주는 거 let go라고 해요. 그렇다면 how to let it go의 it는 감정적 고통, 아픔 이거를 어떻게 털어버리는지 이 방법을 우리는 배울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이 로이 베넷 이분이 해주시네요. 아, 그러니까 정말 뭐 칼에 베었거나 아니면 다친 신체적인 상처 이거는 약 바르고 시간이 지나가면 아물고 낫겠지만 감정적인 그 고통, 아픔은 약을 바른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흐른다고 낫는 게 아니다. 털어버리는 방법 이것 알아야 된다. 배울 필요가 있다. 그래서 왜 전쟁에서 나오는 그런 사람들 그 전쟁 후에 여러 가지 후유증도 있고요. 큰 사고 난 뒤에도 후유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단순한 신체적인 부상, 상처가 아니기 때문이지요. 아, 이런 명언을 해주셨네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상처가 다 세월이 흐른다고 나는 게 아니다. 자, 우리 하나만 더 볼게요.
여기 가져온 그림은 사람이 life 생명줄을 꽉 쥐고 있는 이런 모습 가져와 봤는데요. 내용 볼게요. Healing does not mean the damage never existed. It means the damage no longer controls our lives. 단어를 보면 healing, 치유하기, damage, 손상, 훼손, exist, 존재하다, no longer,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또 하나 lives 이것이 만약에 동사라면 그런데 시제가 현재고 주어가 he나 she 3인칭 단수라서 lives, 살다 이런 뜻으로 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생활, life의 복수, 생활, 삶들, lives 될 수도 있지요. 문장의 구조에 따라서 동사로 쓰였는지 명사로 쓰였는지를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문 볼게요. Healing does not mean, 힐링이란 이런 의미는 아니다. The damage never existed. 이 괄호 친 것이 mean의 목적 부분이 되겠죠. damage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는 아니다. 힐링이라고 해서 damage가 없다. 다 사라지고 없어졌다. 이게 아니라 it means 힐링이 의미하는 것은 이거다. The damage no longer controls our lives. control이 동사, 통제하다인데 목적격, 더군다나 our라고 하는 소유격이 나왔으니 그 뒤가 명사겠지요. 그래서 life, 삶, 생활의 복수 lives가 됐어요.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the damage, 이 훼손이라고 하는 것이 더 이상 우리의 삶을 통제하지는 않는다라는 뜻이다. 다시 말하면 힐링이 완전히 상처가 100% 깨끗이 다 나서 없다가 아니라 그 상처, 훼손된 것이 우리의 삶을 이리저리 좌지우지하지 않는다. 우리가 통제를 받지 않게 된 상태, 이것을 치유라고 한다. 이런 명언을 했네요. 우리가 정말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많은 그 상처를 받게 되는데 힐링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요새 누구나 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이 개념 정리를 해볼게요. 깊이 생각을 해보고요. 우리 영어 문장도 부드럽게 독특한 구조를 이해하면서 함께 같이 읽어봐요. Healing does not mean the damage never existed. It means the damage no longer controls our lives. 본인에게 그리고 주변 사람에게 이렇게 한국말을 아니면 영어로 이런 힐링에 대한 얘기 한번 툭 던져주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Healing does not mean the damage never existed. It means the damage no longer controls our lives. 네, 이렇게 damage 때문에 우리 삶이 좌지우지 되지 않는 그런 의미의 힐링을 우리가 갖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힐링 이야기 여기까지 할게요.